코레일 채용 준비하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해커스잡 NCS 문제해결 능력 강의하는 복지훈입니다. 이번에 서류 통과하신 분들 샘플 문제 받으셨죠? 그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면서 이렇게 이제 문제해결 능력 문제구나 같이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부터 한번 볼까요? 약간은 얘는 느낌이 수리 같은 느낌도 들고 좀 그렇습니다. 이 NCS라는 이 시험 자체의 약간 특성이 그렇죠. 그 과목이 어떤 과목으로 딱 정해져 있다 하더라도 그 어떤 문제가 이게 문제해결 능력 문제 같기도 하고 수리 문제 같기도 하고 또 코레일은 그게 더더욱 심하죠. 무슨 뭐 의사소통 문제 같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좀 일단 문제를 보죠. 서로 질량이 다른 A, B, C, D, F 양팔 저울에 올려서 비교한 결과가 다음과 같답니다. 양팔 저울의 오른쪽에 E하고 F를 같이 올려놨을 때 양팔 저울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왼쪽에 올려놓아야 할 저울추. 그러니까 이제 방정식이죠. 보니까 가나다라마 해가지고 5개의 방정식이 나오네요. 방정식부터 한번 정리해 볼까요? 가가 말하길 A하고 C를 같은 쪽에 올렸을 때는 E를 다른 쪽에 올렸을 때 균형을 이룬다. 뭐 이렇게 되는 거겠죠. A 더하기 C가 E하고 같다. 자, 나가 말하길 이 B하고 F를 왼쪽에 올리면 C하고 E를 오른쪽에 올리면 균형을 이룬다. B 더하기 F가 C 더하기 E하고 같다 이 말이죠. 다가 말하길 C, D를 왼쪽에 올렸을 때 A하고 F를 오른쪽에 올리면 또 균형을 이룬다. C 더하기 D가 A 더하기 F하고 같다. 라에서 말하길 B, C, E 반대쪽에 D, F B 더하기 C 더하기 E 반대쪽에 D 더하기 F 이렇게 되고요. 마지막 마 A하고 D를 왼쪽에 올리면 B하고 C를 오른쪽에 올렸을 때 균형을 이룬다. 마는 A하고 D 면 B하고 C. 자, 근데 여기에서 이제 이런 말들이 나와요. 어떤 거는 왼쪽에 올렸을 때 오른쪽에 올렸을 때 이런 말이 나오고요. 어떤 거는 같은 쪽에 올렸을 때 반대쪽에 올렸을 때 뭐 이런 식으로 말이 나온단 말입니다. 근데 이 말은 그렇게까지 신경 쓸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양팔 저울 그러면은 양팔이 이제 아무것도 안 올라갔을 때는 똑같다는 전제하에 보통 문제를 풀잖아요. 그렇지 않은 특별한 상황이라면 특별히 이제 어떤 문제에서 조건을 줬을 겁니다. 그러니까 아주 우리가 흔히 생각하기 힘든 특별한 어떤 조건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언급되지 않았으면 그건 이제 뭔가 고려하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보시는 게 좀 더 자연스럽겠습니다. 어쨌든 우리는 E 더하기 F가 뭔지를 일단 찾아봐야 되는 상황인데요. 이거를 보시면 알겠지만 식은 하나, 둘, 셋, 넷, 5개고 여기 미지수는 6개거든요. 그럼 이게 일반적으로는 하나, 그러니까 A가 뭐고 B가 뭐고 C가 뭐고를 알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라고 볼 수도 있겠고, 또 식이 6개라고 한들 이거를 정리해서 문제를 푼다는 게 그렇게 쉬운 상황은 아닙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 이럴 때는 일단 다 합쳐보는 것도 방법일 수 있어요. 왼쪽을 볼까요? 왼쪽을 보시면 A가 2개, B도 2개, C는 여기서 3개가 되고 D도 2개, E는 하나, 또 F는 하나 뭐 이런 상황입니다. 대충 개수가 보이죠. A가 하나, B가 하나, C 둘, E 하나, F 둘, E 둘. 자, 그래서 이걸 싹 더해보죠, 그냥. 그러면 이렇게 정리가 되죠. 이쪽엔 A가 2개죠. 이쪽에다 적겠습니다. 2A. 그 다음에 B는 2개죠. 2B. C는 3개네요. 하나, 둘, 3개. 그죠? 3C. D는 여기 2개. 2D. 그 다음에 E 하나, F 하나입니다. 더하기 E, 더하기 F. 조금 넘었는데 어쨌든 이렇게 되죠. 약간 불안하시면 세보시는 것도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맞네요. 자, 오른쪽을 볼까요? A는 1개, B도 1개, C는 여기서 2개죠. 2C죠. D도 1개, E가 2개, F가 2개예요. 2E 더하기 2F 이렇게 됩니다. 자, 문제에서 묻고 있는 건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이제 양쪽이 뭔가 이렇게 지워지면서 남는 게 보면 여기서 문제에서 묻는 것처럼 E하고 F가 두 개가 남게 생겼어요. 여기서 하나씩 남게 생겼어요. 여기 보면 하나씩 있으니까. 자, 그래서 넘겨가면서 지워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2A니까 A가 하나 지워지면 그냥 A, 2B니까 B가 지워지면 그냥 B, 3C니까 여기 2C 해서 넘겨서 지워지면 이쪽은 C가 되고, D는 여기 하나였는데 여기 두 개가 있었으니까 D를 이쪽으로 넘기면 D가 이쪽에 되죠. 문제에서 묻는 건 E 더하기 F를 묻고 있으니까 E하고 F는 오른쪽에 좀 모아봅시다. 그러면 E가 이쪽으로 넘어가면서 두 개에서 하나를 지우니까 E가 되고, F는 여기에서 여기를 하나 지워내게 되니까 F가 이렇게 되네요. 그러니까 식이 이렇게 됩니다. 일부러 E하고 F의 합을 묻고 있기 때문에 E하고 F는 이쪽으로 몰았고 A, B, C, D 나머지는 이쪽에 몰았는데 몰고 나니까 이렇게 끝났잖아요. 그러니까 문제에서 묻고 있는 게 E 더하기 F를 묻는 거잖아요. 그래서 A, B, C, D를 합한 게 답이다. 이렇게 해서 이제 끝나게 됩니다. 이 문제는. 답은 5번이 되는 문제죠. 뭐 답이야 주어져 있지만 왜 이런 과정이 나왔는지를 살펴보는 그런 유형의 문제. 약간은 수리 같은 느낌도 들기도 합니다. 그죠? 그래서 1번 문제 같이 한번 풀어봤고요. 자, 다음 2번 문제 한번 보죠. 2번 문제는 이제 거기 소방관, 경찰관 이러면서 뭐 얘기가 좀 나오네요. 소방관, 경찰관 또는 소방관을 직업으로 갖는 네 사람 A, B, C, D에 대해서 다음이 모두 참일 때 다음 중 항상 참인 것. 자, 그러면 일단 가부터 정리해보죠. 조건부터 정리해보는 겁니다. 일단 A, B, C, D는 모두 같은 직장의 동료가 있다. 요건 잘 생각해 보실 것이 A, B, C, D가 같은 직장의 동료가 있다는 건 이게 쌍을 이뤄야 돼요. 그죠? 넷 다 소방관이거나 넷 다 경찰관이거나 아니면 둘 소방관, 둘 경찰관이거나 뭐 이래야 됩니다. 하나만 경찰관이다. 이러면 그 사람은 같은 직장의 동료가 없는 거잖아요. 그죠? 하기 때문에 이게 둘 더하기 둘이거나 아니면 4 더하기 0이거나 뭐 이런 상황이다 라는 전제가 주어집니다. 그 다음에 나.
A가 소방관이면 B가 소방관이거나 C가 경찰관이다. A가 소방관이면 B가 소방관이거나 혹은 C가 경찰관이다. 이거는 이럴 때 이거 이거나 이거 이거나 최소 하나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거일 수도 있고 이거일 수도 있고 둘 다 성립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그 전제가 A가 소방관일 때를 얘기하는 거고요. 근데 여기선 주의하셔야 될 건 A가 소방관이라고 해서 B가 소방관인지 A가 소방관이라서 C가 경찰관인지 여부는 알 수는 없다는 겁니다. 이건 분리가 안 되는 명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 C가 경찰관이면 D는 소방관이다. C가 경찰관이면 D는 소방관이다. 이거는 뭐 그냥 주어진 전제니까 정리하면 되고, 다음에 가. D는 A의 상관이래요. 그럼 A하고 D는 둘이 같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이 경찰관인지 소방관인지 여부가 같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 정도 정리가 되고요. 그럼 A, B, C, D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죠. 먼저 A하고 D가 똑같다고 했기 때문에 경우의 수는 두 개입니다. A가 둘 다 소방관인 경우, 아니면 둘 다 경찰관인 경우. 이렇게 경우 1, 경우 2로 한번 잡아보고요. 자, 그럼 이런 상황일 때 얘네들을 보면서 한번 정리해보죠. 먼저 요게 좀 보기가 편하네요. A가 소방관이면 B가 소방관이거나 C가 경찰관이거나 아니면 둘 다가 성립되거나 이 셋 중에 하나의 경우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 중에 최소 하나 성립한다 이거니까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정리해보죠. 이걸 가지고 경우의 수를 세 가지로 나눠보면 일단은 A가 소방관일 때 B만 소방관이고, 그러니까 이 둘 다 맞는 경우 일단 B가 소방관이고 C가 경찰관인 경우, 그 다음에 B가 소방관이지만 C는 경찰관이 아닌 경우, B가 소방관이지만 C는 경찰관이 아니니까 소방관인 경우, 아니면 둘 다 소방관일 때 이건 틀렸지만 이게 맞는 경우, 그럼 C가 경찰관이고 이게 틀렸으므로 B도 경찰관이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 첫 번째 소방관, 소방관이라고 정리하면 이 세 가지가 일단은 생각해 볼 여지가 있는데, 여기서 보시면 알겠지만 이 조건에 따라서 둘둘이거나 4, 0이거나 이래야 되거든요. 얘는 이제 하나만 C 혼자서만 경찰관이잖아요. 그럼 이거는 문제 조건에서 말하는 것처럼 같은 직장의 동료가 있는 없는 사람이 생긴 상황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이제 안 된다라고 빨리 지워버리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 빨리 적고 빨리 지우는 게 편하지, 이거를 막 한 번에 뭔가 문제를 풀려고 하면 오히려 실수하거나 그럴 여지가 많습니다. 일단 여기는 두 가지 경우가 가능하고요. 그러니까 이 두 번째 경우, 이건 이제 나를 활용할 수는 없고 오히려 다를 활용해야 되겠죠. 다를 대우로 활용하는 게 좋겠습니다. 이걸 대우로 활용하면 D가 소방관이 아니면 C는 경찰관이 아니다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서는 경찰관 또는 소방관 둘 중에 하나라고 했기 때문에 D가 소방관이 아니라면 D는 경찰관일 수밖에 없고요. 그죠? 그럼 D가 경찰관이라면 C는 소방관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는 나머지 B는 뭐가 되냐? B는 이제 어쩔 수 없이 이 조건 때문에 얘 혼자 소방관이어서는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소방관 여기 하나 더 있게 되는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세 가지 상황이 나오고요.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선택지를 판단하면 되는 겁니다. 항상 참인 걸 묻고 있습니다. 1번 A하고 B의 직업은 다르다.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습니다. 세모 정도로 봐야 되겠죠. 2번 A하고 C의 직업은 다르다. 역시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역시 세모 정도로 봐야 됩니다. 3번 B하고 C의 직업은 같다. B하고 C는 무조건 같네요. 소소, 경경, 소소. 그죠? 무조건 같죠. 하기 때문에 3번은 맞는 게 되고요. 답은 3번이 됩니다. 4번 C하고 D의 직업은 같다. C하고 D도 역시 맞는 경우도 있고 아닌 경우도 있죠. 5번도 BD의 직업은 다르다. BD도 역시 같은 경우도 있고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 답은 그래서 3번이 되긴 하는데 이 문제를 풀 때 제가 이 문제를 푼 방식은 실은 정공법이에요. 하나씩 하나씩 이제 보면서 문제를 푼 거죠. 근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어요. 이 문제 너무 쉬운데? 왜냐하면 가하고 라만 봐도 바로 답은 나옵니다. 실은. 왜냐하면 가 같은 경우 보면 둘둘 아니면 넷 0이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 A하고 D가 같다고 했어요. 그럼 A하고 D가 같으면 A하고 D가 같기 때문에 B하고 C는 어쩔 수 없이 같을 수밖에 없어요. 그죠? 왜냐하면 둘둘 아니면 0, 4, 0이니까 B하고 D가 뭐 1, 0, 그러니까 B하고 D가 서로 다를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넷 다 같거나 아니면은 얘네 둘 같고 나머지 BC가 같거나 이런 경우만 성립하거든요. 그러니까 BC는 서로 원래 같을 수밖에 없어요. 원래. 그게 3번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답은 3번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게 답이 3번이라고 이런 게 딱 보이는 경우는 이거는 둘 중에 하나예요. 완전 이런 거를 되게 잘하시는 천재분들, 이런 분들 이런 거 잘합니다. 보자마자 이거 필요 없네, 나 다는 필요 없네, 그냥 가하고 라만 있으면 되겠네, 이렇게 이제 하시는 분들, 천재분들이고요. 그런 분들은 뭐 조금만 연습하면 이런 거 원래 잘하십니다. 근데 그렇지 않고 막 문제를 보면서 이거를 천재도 아닌데도 이걸 딱 보자마자 이걸 막 휘황찬란하게 설명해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누굴까요? 이걸 풀어봤던 분들, 원래 답을 아는 분들이요. 그런 분들은 이런 거 잘합니다. 근데 천재가 됐건 답을 아는 사람이 됐건 간에 아, 나는 천재를 따라서 해야지, 이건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나는 답을 아는 사람을 따라서 해야지. 우리가 시험장 들어가서 답을 아나요? 그러니까 이런 것만 봐도 바로 답이 나옵니다 라는 식의, 그런 식의 공부는 나중에 그분이 가끔 오셔가지고 머릿속에 오셔가지고 감사하게 보여주실 때나 할 수 있는 공부지, 우리는 일단 기본기부터 연습을 충분하게 하고 난 다음에 그런 어떻게 보면은 팁 아니면 뭐 꼼수라면 꼼수 이런 거를 이제 연습을 하는 게 그게 정공법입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이 문제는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답은 어쨌든 3번이 됩니다. 자, 세 번째 문제 보죠. 1번부터 5번까지 학생들이 다음 규칙에 맞춰서 아래와 같이 배열되어 있는 번호의 의자에 앉아 있답니다. 1, 그리고 2, 이제 의자를 일단 이렇게 정리해보죠. 3, 4, 5가 되고요.
자, 다음 중 옳은 것 이렇게 묻고 있는데 말이 좀 어렵습니다. 3명의 학생이 자기 번호와 일치하지 않는 번호에 의자에 앉아있다. 일단은 다 자기 번호하고 일치하지 않는 사람이 3명, 그 다음에 나. 자기 번호보다 작은 번호가 2명, 자기보다 낮은 번호의 작은 번호 의자, 번호 의자가 2명, 그 다음에 다. 홀수는 또 홀수 번호에, 홀수는 홀수 번호에 이렇게 앉아있답니다. 이거 가지고 일단 풀어봐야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한번 생각해봐요. 하나하나 조건을 생각해 봅시다. 번호가 일치하지 않는 사람이 3명이라는 거 골라내 보세요. 여기서 번호가 일치하지 않는 사람 3명을 골라낸다는 건 번호가 일치하는 사람 2명을 골라낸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 번호가 일치하는 사람 2명을 골라내는 경우의 수는 5개 중에 2명을 골라내는 경우의 수니까 10가지가 됩니다. 이거는 실제로 계산해 보면. 그러니까 요거만 놓고 보면 경우의 수가 10가지라고요. 얘도 자기보다 낮은 번호인 사람이 2명. 이거는 그 골라내는 것도 일이지만 그게 얼마나 낮은지 생각하는 것도 경우의 수가 너무 많잖아요. 근데 다 같은 경우는 경우의 수가 그나마 좀 적어요. 홀수가 홀수에 앉는다라고 하는 거는 그럼 1, 3, 5가 어떻게 적당히 흩어지는지에 관한 얘기잖아요. 저게 세 가지, 이 세 개가 나열되는 경우의 수고요. 이건 전체 6가지거든요. 그러니까 전체 6가지는 뭐 머릿속으로 계산한다 뭐 이런 개념보다는 한번 이 다만 가지고 정리를 쫙 한 다음에 그다음에 나머지 조건에 맞는 거를 남겨놓는다 뭐 이런 식으로 한번 접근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그냥 했습니다. 홀수면 홀수이다. 그래서 여기가 1인 경우 그러면은 이 두 개가 제자리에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서로 바뀌었을 수도 있죠. 2하고 앞이 3일 수도 있죠. 5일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그냥 하는 겁니다. 3이라면 여기가 1, 5일 수도 있고 3일 때 5, 1일 수도 있습니다. 5라면 1, 3일 수도 있고 5일 때 3, 1일 수도 있죠. 되게 무식해 보이죠. 어떻게 보면. 되게 무식해 보이지만 이거는 머리를 되게 복잡하게 하는 그런 문제풀이법은 아니기 때문에 손만 빨리 움직이면 돼요. 이렇게 해서 문제를 푸는 게 훨씬 더 나을 수 있습니다. 자, 됐고. 그 다음에 번호가 일치하지 않는 거. 이거는 작다 크다는 생각을 해야 되지만 번호가 일치한가 일치하지 않는가는 좀 더 생각하기 편하잖아요. 이거를 먼저 보도록 하죠. 번호가 일치하지 않는다는 것을 고려해보면 번호가 일치하는 사람을 일단 표시해본다고 치면 일치하죠. 그러니까 동그라미로 좀 표현하도록 할까요? 일치하는 경우를 자, 여기, 여기, 여기. 여기는 일치하는 경우가 여기고요. 이 두 번째 경우. 세 번째 경우는 여기가 일치하고 여기는 일치하는 게 하나도 없고 여기도 일치하는 게 없고 여기서는 요 3이 일치하네요. 자, 근데 그러면 남은 건 2명이거든요. 2하고 4. 근데 만약에 일치하지 않는 게 3명이라면 여기는 벌써 일치하는 게 3명이기 때문에 나머지 둘이가 서로 바꿔 앉아도 3명이라는 이 조건을 맞출 수가 없어요. 그죠? 기껏해야 2명만 일치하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얘는 안 되고요.
여기선 둘이가 일치하지가 않아요. 하나만 일치하고요. 그럼 이 둘은요, 서로 제자리에 있으면 일치하지 않는 사람이 2명, 바뀌면 일치하지 않는 사람이 하나, 둘, 셋, 4명. 3명일 수가 없죠. 안 됩니다. 마찬가지 원리로 하나만 일치하고 있기 때문에 안 되고요. 그러니까 얘도 그래요. 하나만 일치한다면 얘네 둘이가 일치하면은 하나만 일치, 그러니까 셋이 일치하는 거고 둘이 일치를 안 하는 거고, 뒤집어지게 되면 넷이가 일치를 안 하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남은 게 둘이라는 이 조건 때문에 하나만 일치를 하거나 셋이 일치하거나 이런 경우는 이 조건을 맞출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예 여기서 그냥 셋이서 일치하지 않는 상황이 나오는 게 이 조건을 맞출 수 있는 유일한 상황이 됩니다. 그러면서 여기는 2하고 4 이렇게 이제 일치되는 경우가 되면 다하고 가를 만족시키는 두 가지 이제 조합이 나오는 거죠. 근데 이제 여기서 자기보다 작은 번호 의자가 2명 있어야 된다고 했거든요. 자기보다 작은지 봐요. 이게 이제 의자고 이게 자기 번호인데 자기보다 작은 게 일단 하나, 이건 아니고 둘, 이건 아니고 이건 오히려 크죠. 그러니까 이거는 괜찮습니다. 근데 얘는 자기보다 작은데 똑같고 크고 똑같고 커요. 나 조건에 어긋나죠. 그죠? 하기 때문에 얘는 안 되고 이것만 남습니다. 그래서 3, 2, 5, 4, 1 요 경우 하나만 남게 되는 거고요. 요걸 가지고 이제 선택지를 골라내면 되는 거겠죠. 그래서 1번 보시면 1번 학생은 5번 의자에 앉아있다. 네, 요게 맞네요. 답은 1번이 되고요. 나머지 2, 3, 4, 5번은 여기에서 어긋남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됐죠? 한번 문제를 풀어보니까 어떻습니까? 이 문제들은 실은 솔직히 생각하면 그렇게 어렵거나 시간을 많이 잡아먹어야 되는 문제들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제 이런 문제 유형들이 있다는 것은 이제 인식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 외에도 문제 해결 능력이라고 하는 것이, 문제 해결 능력이라고 하는 이 영역이 무슨 피셋형이라고 하는 뭐 어떤 자료를 해석하는 그런 문제 유형도 있을 수 있고 제시문형도 있을 수 있다는 점을 좀 더 감안하시고 시험에 좀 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됐죠? 꼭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라고요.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